자, 올림포스 전국연합 고등학교 이 학년 십이 강의 오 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The most advanced military jets are fly-by-wire. 가장 최상급이네. 진보된, 진보된, 가장 진보된 군사 제트는, 제트 뭐 여기서 뭐 그 군사용 제트기 정도 되겠지. 그래서 군사용 제트기는 주어 are fly-by-wire. Fly-by-wire 하면은 전자식 비행 조종 장치야. 전자식 비행 조종 장치. 자, 부가적 설명이 들어가고 있는데 they are 그것들은 so that 구문 너무 불안정해서 형용사로 들어가 있지. 그들은 그것들은 require 요구한다. 뭐를? 자동화되어진 피피형 시스템을. 근데 그것은 다시 또 어떻게 얘기가 되어지느냐? Can sense. 어, sense 무슨 뜻이? 감지하다 정도 해석하면 되지. 그 감지하고 그리고 act 한다. 행동하다. More quickly 더 빠르게 than 뭐보다? 어, human operated보다. 그러니까 인간의 조작자들보다. To maintain control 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으로 나타나 있고 그래서 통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조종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는 어, 가장 발전되어진 건데 결국은 이것은 너무 발전이 되어지다 보니 불안전한 상태를 어, 안정하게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조작자보다도 더 빠르게 감지하고 행동할 수 있는 자동화 시스템이 필요하더라 라는 얘기를 했어. 자, our dependence on the smart technology. 자, 어, 스마트 기술에 대한 우리의 의존은 의존은 has led to a paradox. 뭘로 이어지게 된다라고? 역설로 이어졌다. 음. 자, 역설이란 단어가 나타났다라는 것은 무슨 얘기야? 앞뒤가 안 맞다는 얘기지. 그러면 그 앞뒤가 안 맞는 것이 무엇인지를 밑에서 찾아 나가야 될 텐데, as technology improve, 자, as 뭐뭐함에 따라 라고 해석이 되겠지. 뭐함에 따라? 기술이 발달됨에 따라, 개선되어짐에 따라 it becomes more reliable, 더 신뢰할 수 있고 믿을 수 있고 그리고 더 efficient 하는 거예요. 효율적이라는 거지. 그리고 인간의 조작자들은 depend on it even more, 훨씬 더, 이거는 뭐 지금 비교급 수식이 되겠지.
훨씬 더 의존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Eventually, 결국 they, 그것들은 lose focus. 자, 여기서 they는 누구겠어? 사람이겠지. 어떤가? 인간 조작자들을 얘기하는 거야. 자, 집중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become distracted. 자, distracted 하면 뜻이야. 산만한이라는 의미가 되지. 방해를 받을 만한 것이 많은 이란 뜻이야. 산만해지고 and check out. check out 하면 떠나다 라는 뜻입니다. 떠난다. Leaving, 남겨둔 채로, 분사구문이지. As they leave 이렇게 되겠지. 자, 그 시스템이 뭐하도록 남겨준 채로 to run on its own. 자, its own 하면서 저절로 스스로 란 뜻이지. 그래서 스스로 작동되어진 채로 놔둔 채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leaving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되겠지. 시스템을 뭐 스스로 움직이게끔 놔둔 채로 떠나게 된다. 자, 그러니까 어 지금 여기서 떠난 상태까지는 아직까지는 역설적이진 않아. 근데 역설적인 경우는 또 뭐냐? In the most extreme case, extreme은 극단적인 이란 뜻이지. 그래서 가장 극단적인 그러한 경우에 piloting a massive airliner. 자, 뭐 하는 것이는 거야? 자, 거대한 항공기를, 항공기를, 여객기를 자, 운전하는 것은, 조종하는 것은 could become 뭐가 된다? passive, 수동적인 occupation 하면은 직업이지. 수동적인 직업, 일이 된다. 뭐 같은? like watching 티비, 티비를 보는 것 같은. 그래서 앞에 쳐다보고 있는 거지. 왜? 나머지는 다 저기가 기계가 해주니까. This is fine. 괜찮다. 뭐 할 때까지는 until something unexpected. 자, 뒤에서 앞으로 수식하는 구조겠지. 피피형이고. 어떠한 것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예기치 않은 어떠한 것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괜찮다. 자, 역설적 상황이 나타난 거야. 자, the unexpected, 어, 이렇게 예측하지 못한 일은 the 플러스 형용사지. 그래서 집단이야. 그래서 예측되어지지 못한 일은 드러낸대. 뭘 드러내느냐? The value of the human, 인간의 가치를 드러낸다. 자, 여기까지 얘기가 되어지는 거지. 자, 뭐라고? 인간의 가치가 떨어졌다고. 왜? 자동화되어진 만큼, 자동화되어진 것을 어, 인간의 조작자가 확인할 수 없을 만큼 느리니까. 근데 이것이 예측하지 않은 일들이 발생하게 되면은 인간의 가치가 오히려 드러나게 된다는 거야. 어떻게 돼? 역설적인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역설의 상황이 지금 여기서 벌어지게 된 거야. 자, 그러고 나서 what we bring to the table. 자, bring to the table 하면은 무엇 무엇을 제시하다라는 뜻입니다. Bring to the table 하면은 무엇 무엇을 제시하다.
다만 여기서 이 what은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이 되고, 지금 여기서 bring to 다음에 뒤에 목적어가 없는 거지. 지금 아, bring 다음에 bring 다음에 목적어가 지금 없는 상태야. 이 뭐, 목적어가 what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제시를 하고 있는 것은 is the flexibility라는 거야. flexibility 뭔 뜻이야? 유연성이라는 거지. 근데 어떤 유연성? To handle. 자, to 부정사의 형용사용법으로 그 수식하는 거겠지. 새로운 사항을, 이 새로운 사항을 어, 대처할 수 있는, 뭐, 대처하다, 다루다, 유연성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그래서 machine은 aren't collaborating in part, 어, pursuit of a joint goal. 자, joint goal은 공동의 목표지. 자, 이 공동의, 어떠한 공동의 목표에 대한 in pursuit of 하면 무엇 무엇을 추구하여 라는 뜻이지. 자, 공동의 목표를 추구해 가지고 collaborate 협력하는 것이 아니다. Not A, 이 B 역할을 하는 거야. 세미콜론이. 어, not A but B 할 때 but의 역할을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B가 들어가는 거지. They are merely 단지 뭐 할 뿐이다. 도구로서 역할을 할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 부분까지 왔을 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어, 기계가 자동화 돼가지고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기계가 발전하면서 좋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역설적 상황을 가진다는 거지. 그 역설적 상황에 의해 가지고 결국은 기계는 도구다라는 것을 얘기를 역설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So 그래서 when the human operator가 인간의 조작자가 give up 포기했지. oversight, oversight 하면 관리 감독이야. 관리 감독을 포기했을 때 그 시스템은 is more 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다. 뭐뭐 할 가능성이 있는, 근데 뭐뭐 할 가능성이 더 있는 이란 뜻이 more이니까 have a serious accident 심각한 어, 사고로 사고를 가질 가능성이 더 커지더라. 많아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뭐는 것 같아? 자, 자동장치에 익숙해져요. 지만 인간의 역할이 적어지지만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인간의 역할은 되려 중요해진다.
지금 이게 역설적인 상황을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기계는 공동의 목표를 추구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아니라 뭐 하는 거래? 단지 도구의 역할을 할 뿐이다. 자, 그러면은 소재를 한번 생각해 보자. 자, 자동장치 인간의 역할이 적어진대. 하지만 문제가 발생한다면 인간의 역할은 되려 중요해진다. 역설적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고, 기계라고 하는 것은 협력이 아니라 도구일 뿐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그래서 마지막 문장 부분이 더 중요하겠지. 그에 따라서 지금 주제문은 여기가 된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칠 번 문장이 주제이다. 자, 그러면 어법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자. 자, 첫 번째. 최상급 나타나고 있는 거, 그리고 피피형으로 뒤로, 앞에서 뒤로 수식하는 구조라는 거 생각을 해주시고, 자, so that 구문 매우 중요하지. 자, so that 구문 같은 경우에는 뭘로 나타날 수 있다? 서술형 문장으로 충분히 나타날 수 있는 문장이다. 그래서 여기서는 서술형을 염두에 두고 고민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여기서 that은 당연히 앞에 있는 시스템을 꾸미고 있고, 이 to maintain은 부사적 용법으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자, 여기서는 크게 문제되지 않고 패러독스라고 하는 것이 빈칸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 줍시다. 역설적인 어떤 상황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뭐 크게 어려운 문법은 없지. 비교급 수식 정도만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Even, still, far, a lot, even 이렇게 다섯 가지죠. 자, 그 다음에 분사구문 나타나고 있고 as they live 그대로 가고 있고 on its own 하면 스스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동명사 주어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서 수식한다 something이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the 플러스 형용사 집단. 그래서 예기치 않은 것들은 이렇게 해석이 되겠지. 것은 이라는 뜻이 되는가. 여기 what은 관계대명사가 되겠지. 자, 이 문장도 역시나 서술형으로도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는 문장이 된다. 그래서 서술형으로 고민을 해주시면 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그렇게 많이 나올 가능성은 별로 없을 걸로 보여. 자, to부정사 형용사용법으로 앞에 있는 flexibility 꾸미고 있다. 자, not A but B 구조 가진다는 거. 예, 실제 이 세미콜론이 어, 뭐예요? but의 역할을 하기도 하더라. In pursuit of 하면은요, 무엇 무엇을 추구하다. 자, give up 포기하다라는 뜻이지. 알고 있지? Is likely to 뭐뭐할 가능성이 크다. 어, 더 있다 라는 의미가 된다라는 거. 자, 여기까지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